이마거상 하게 되면 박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박리 범위는 어디까지였는지, 박리는 잘 된 것인지 맞는지 오늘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일러성형외과 탁우현입니다. 자, 오늘도 이마거상에 대한 영상인데요. 이마거상 하게 되면 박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박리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는지 궁금합니다 하고 질문 주신 분들이 많아졌어요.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박리 범위는 어디까지였는지, 박리는 잘 된 것인지 맞는지 겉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알기가 어렵죠. 그래서 테일러에서는 원하는 분들에 한해서 박리가 잘 되었는지, 수술이 계획된 대로 잘 되었는지 궁금해하시는 환자분들의 박리되는 과정을 내시경으로 녹화하여 수술 후에 환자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내용들을 영상을 보면서 안심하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이처럼 박리 범위에 대한 궁금증이 늘어나고 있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보았으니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일러 탁. 자, 이마거상은 어디까지 박리를 하나요? 아니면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잘 이해하려면 이마거상의 기본 수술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마거상은 눈썹을 내리는 작용을 하는 추미근과 눈썹 내림근을 약화시켜서 눈썹을 올라가게 만드는 작용을 수술하게 되는데, 이때 뒤통수에서부터 이마까지 근육과 근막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것이 뒤로 잘 재배치되도록 하는 것이 이마거상 효과를 오래 유지시켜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피가 한 군데서 접혀 있거나 울어 있으면 그 작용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정수리 정도까지 박리를 잘 해서 잘 펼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뒤쪽 박리는 정수리 부분까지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눈썹 쪽은 필요한 만큼 박리를 하게 되고 유지인대도 필요한 만큼 박리를 한다가 정답일 것 같은데, 옆에 그림을 보면 설명을 드리면 빨간색이 제일 먼저 마주치는 유지인데 이것은 거의 다 풀어주게 되고요. 보라색 부분도 다 풀어주게 됩니다. 파란색은 중간 절반까지만 풀어주게 되고, 녹색 부분은 목적에 따라 눈꼬리가 올라가길 원하면 눈 아래쪽까지 박리를 해주게 되고요. 눈꼬리가 올라가는 것을 원치 않으면 절반만 박리를 해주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근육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마거상을 위해 박리가 필요한 근육 무엇일까요? 자, 그림에서 CSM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추미근입니다. 그 다음에 DSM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눈썹 내림근. 이 두 가지가 가장 강력하게 눈썹을 내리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끊어주지 않고는 이마거상의 목표인 눈썹을 올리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 외에 PM이라는 근육이 비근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 주로 콧잔등에 가로주름을 만들고 이것도 눈썹을 잘 올라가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어서 끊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MOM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안륜근의 내측까지인데 이게 지나치게 강한 경우는 끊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굳이 할 필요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추미근은 끊어주고 끊어준 양쪽 근육의 흔적을 전기 소작기로 다시 태우는 식으로 다시 달아 들어오지 못하게 해줌으로써 절개만 해도 어느 정도 절제 효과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다만 추미근의 볼륨이 너무 크고 가만히 힘을 빼고 있는데도 이 미간주름이 너무 심하게 잡힌 경우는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눈에 보이는 추미근을 거의 다 제거하고 그 자리에 지방이식을 조금 해주게 됩니다.
지방이식을 하지 않으면 울퉁불퉁한 것이 더 심해지고 추미근이 있던 자리에 이상하게 유착이 생긴 경우가 많아서 추미근 절제를 하게 되면 지방이식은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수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의 영상으로 준비해드린 적이 있으니 링크 클릭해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추미근 절개와 전기 소작만으로도 절제 효과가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심하게 찌푸린 경우에만 절제와 지방이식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마거상의 고정 위치, 박리하는 방법이나 박리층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저는 절개는 이마가 많이 넓지 않다면 네 군데 절개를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 두 군데와 바깥쪽 두 군데 절개를 사용하게 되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이 골막 하박리에서 골막 상박리로 넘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된 것이 상안와 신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 상안와 신경을 딱딱한 뼈 위에, 즉 아무것도 없는 맨바닥에 드러눕게 해주는 방법이 끝까지 골막 하 박리를 하는 경우고, 제가 요즘 하는 방법은 한 층에 약간 따뜻한 이불을 한 겹 남겨놓고 수술하는 방법이 골막 상 박리로 전환시켜주는 plane shifting 혹은 듀얼 플레인 이마거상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표시 부분이 층이 바뀌는 걸 표시를 하는 거고요. 층이 바뀌면서 이 부분에는 골막을 한 겹 남겨놓게 되면 이 점선으로 보이는 상완화 신경이 밑에 골막이 남겨진 상태에서 이렇게 얹혀지기 때문에 이불을 폭신하게 깔고 누운 사람의 형태로 이렇게 해준다. 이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박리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추미근 박리하는 부분과 바깥쪽에 유지인대는 그때 설명드렸다시피 더 아래쪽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눈꼬리가 올라가지 않는 분들은 그 전까지만 박리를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강아지 눈매가 되고 싶어요. 고양이 눈매가 되고 싶어요. 박리 범위가 달라지나요? 앞쪽만 이렇게 올려서 강아지 눈매를 원하는 경우는 추미근과 눈썹 내림근, 비근근을 절개를 하고 눈썹의 각도를 변화시켜주게 됩니다. 다만 뒤쪽의 녹색 부분의 유지인대들은 가급적이면 박리하지 말아야지 뒤쪽이 잘 안 올라가는 거죠. 거꾸로 앞보다 뒤를 더 올려 고양이 눈매를 원하는 분들은 비근근은 조금 남기고 뒤쪽의 유지인대를 최대한 많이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환자의 피부 여분이나 조직 상태에 따라서 완벽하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상담하고 진찰 시에 잘 의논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 좀 무시무시한데요. 이마거상 할 때 박리하게 되면 신경들은 다 끊어지나요? 다시는 안 돌아오나요? 이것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사실 정수리 쪽의 박리층에는 혈관, 신경 모두 없는 층이고 성긴 섬유조직들만 있기 때문에 박리한다고 신경 증상이 더 생기거나 출혈이 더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마거상의 신경 증상들이 생기는 이유는 이 눈썹 주변에서부터 길게 오는 감각신경들이 당겨지면서 약간의 압박을 받기 때문이고, 이러한 압박이나 당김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것이 제가 하는 수술법, 즉 박리층을 중간에 바꿔주는 plane shifting 혹은 듀얼 플레인 이마거상인 것입니다. 이 감각이 무뎌진 게 돌아오는 기간은 정말 천차만별인데 보통 2, 3개월에서 90%, 나머지 10%의 90%는 6개월까지 또 돌아오게 됩니다. 테일러 탁!
자, 오늘은 이마거상의 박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박리에 대한 오해가 좀 풀렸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이 수술을 고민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외에도 궁금하시는 부분들을 또 모아서 다음 영상도 준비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